최근 몇 년 사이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큰 인기를 끌면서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해서 전혀 몰랐던 사람들도 한 번쯤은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해서 들어볼 기회가 있었을 것 같아요. 최근 방영된 일타강사 스캔들에서도 여주인공의 남동생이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것으로 나오기도 하고 넷플릭스 드라마 썸바디에서도 주인공 김섬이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것으로 설정되기도 했죠. 이처럼 이제는 미디어에서 심심찮게 접할 수 있는 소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라마나 미디어에서 비춰지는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한 묘사는 얼마나 사실적인 걸까요? 실제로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은 음, 저희 채널의 특성상 neurodiverse 커플과 결혼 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편의상 남편들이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그래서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남편들은 우영우처럼 천재거나 남재욱처럼 어색하게 말을 할까요? 혹은 김섬처럼 무미건조함과 쿨함의 끝판왕일까요? 정답부터 이야기하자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스테픈 쇼어 박사는 When you met one person with autism, you've met one person with autism. 당신이 한 명의 자폐인을 만났다면 당신은 오직 한 명의 자폐인을 만난 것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스펙트럼으로 일컫는 이유는 그만큼 넓은 스펙트럼으로 자폐를 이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아스퍼거 증후군은 자폐 스펙트럼의 일종인데 그냥 자폐랑 어떻게 다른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아스퍼거 증후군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아스퍼거 증후군으로 알려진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 발달장애는 타인의 감정에 대해 공감하기 어렵고 그로 인해 인간관계를 친밀하게 맺고 발전시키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는 것을 주요 특징으로 합니다. 고기능이라고 일컫는 이유는 지능 발달에도 문제가 있는 자폐와 달리 고기능 자폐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지능에 아무런 문제가 없거나 오히려 지능이 높아서 학습 능력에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관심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이는 경우도 있어서 공부를 하거나 업무를 하는 부분에서 더 뛰어난 성과를 보이거나 직업적으로 성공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계적인 물리학자 아인슈타인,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업자 빌 게이츠, 배우이자 환경운동가인 데릴 해나, 포켓몬의 크리에이터 사토시 타지리, 영화감독 팀 버튼 등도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렇게 유명인들의 예만 두고 보면 우영우 뺨치는 천재들이 맞다는 생각도 들죠. 그래서 고기능이라는 말을 쓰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이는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차 설명하기로 하고 우선 아스퍼거 증후군의 가장 핵심에 해당하는 마음이론의 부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론은 발달심리학 이론 중 하나로 욕구, 신념, 의도, 지각, 정서, 생각과 같은 자신과 타인의 마음, 그리고 정신적 상태에 대하여 이해하는 선천적인 능력에 대한 이론입니다. 쉽게 말해 자신과 타인의 감정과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능력으로 뇌신경학적으로 전형적으로 발달이 된 사람들의 경우 이러한 능력을 타고나지만 자폐인들의 경우 이 능력이 부족하다고 봅니다. 자신의 감정에 대한 인식과 타인의 감정에 대한 공감을 주관하는 뇌 영역의 발달이 다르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폐인들은 감정을 파악하고 교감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형인, 즉 일반적으로 뇌 발달이 된 사람들과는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것은 바로 이러한 원인에 기인합니다. 영어로 자폐를 의미하는 autism이라는 말의 어원을 보면 autos, 그리스어로 자기 자신을 의미하는 셀프의 의미이고요. 그리고 ism의 결합어입니다. 즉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 중심을 이루고 사회성이 부족하고 고립된 자아를 가진 상태가 자폐 스펙트럼의 본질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고기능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흔히 자폐인이라고 하면 말도 어눌하고 지적 수준도 떨어져서 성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같은 자폐인이지만 우영우와는 큰 차이를 보이는 정훈을 생각하면 이해가 쉽겠죠. 만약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사람이 정훈과 같은 자폐인이었다면 현실적으로 직업을 가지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며 살아가는 것은 어려운 일일 겁니다. 고기능 자폐라는 개념은 중증 자폐와 비교하여 지적 능력에 문제가 없고 언어 발달에도 큰 문제가 없는 자폐인을 일컫는 말입니다. 따라서 직업을 가지고 사회생활도 할 수 있고 독립적으로 삶을 꾸려갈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정형인들과 비교할 때 마음이론의 부재, 거울 뉴런의 미발달로 인해 사회적인 상호작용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고기능 자폐의 경우 지능과 학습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성인으로 성장하면서 사회적 교류에 대한 부족함과 어색함을 교정하는 데 필요한 수많은 스킬들을 익히고 연습하게 됩니다. 아스퍼거 증후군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야 학계에서 인정을 받고 연구가 활발하게 되었기 때문에 지금 성인인 아스피의 경우 그들이 어린 시절일 때에는 아스퍼거에 대한 인식이 거의 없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전문적인 행동 교정이나 도움을 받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만의 방법으로 정확히 이해되지 않는 사회적 상황들에 적절히 대처하는 법을 나름 터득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성인이 되었을 때 아스피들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직장생활도 적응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특이한 부분이 있기는 해도 자폐나 발달장애가 있을 거라는 의심을 할 정도로 어색한 모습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자폐 스펙트럼의 범주는 매우 폭넓은 개념이기 때문에 직장생활이나 일반적인 사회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이 있고 이는 개인차가 큽니다. 하지만 본 채널에서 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저 좀 특이한 사람, 엉뚱한 사람, 일은 잘하지만 별난 데가 있는 사람 정도일 뿐 겉으로 보아서는 자폐가 있는 것이 티가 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우선 연인이나 배우자를 만나 장기적인 연인관계든 결혼관계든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폐 스펙트럼 선상에서도 고기능에 해당하지 않으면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바로 여기서 발생합니다. 아스피 코미디언 해나 게스비는 그녀의 스탠드 코미디에서 겉으로 보기에 자폐가 아닌 것 같아 보이고 고기능 자폐라고 칭하면 사람들이 고기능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비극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전히 그녀에게 세상은 누가 설명해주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것 투성이인 곳이지만 아무도 그녀가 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주려고 하지도 그럴 필요도 못 느낀다는 거죠. 고기능 자폐라는 표현은 마치 자신을 고기능인 것처럼 오해를 사도록 할 여지가 있다는 것이죠. 높은 학습 능력을 통해 완벽하지는 않아도 어느 정도 사회화가 이루어졌고 다듬어진 아스피라고 할지라도 정형인과 같은 수준의 공감 능력, 마음 이론을 가지는 아스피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폐 스펙트럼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정형인이라고 해야겠죠. 수백 가지의 행동 교정으로도 이는 근본적으로 치료하거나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현대의학으로는 뇌 구조 자체의 차이를 바꿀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몇몇 연구 결과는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의 뇌를 살펴보면 공감 능력과 깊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거울 뉴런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단 거울 뉴런과 아스퍼거 증후군의 상관관계는 완전히 밝혀지거나 연구된 것은 아닙니다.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 아스퍼거 증후군의 원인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함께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는 경우 아들에게 발현될 가능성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는 연구 결과가 있기도 하죠. 아스퍼거 증후군은 지금까지 연구에 의하면 남성에게 발현되는 확률이 여성에게 발현되는 확률에 비해 월등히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여성 아스피의 경우 아스퍼거로 진단을 받지 못하고 여러 가지 다른 진단을 받은 경우가 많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우선 여성의 경우 남성 아스피들과는 굉장히 다른 특성들을 보입니다. 그리고 처음 아스퍼거를 연구할 때 아스퍼거를 정의하는 여러 증상들이 남성 아스피에게 발현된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기 때문에 여성의 경우에는 실제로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다고 하더라도 개념상 알려진 증상들의 틀로 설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스퍼거 증후군은 열 명 중 아홉 명은 남성이고 한 명만이 여성에게서 발현된다고 봤던 옛날 연구 통계를 통해서 본다면 여전히 남성들에게 많이 발현되고 있지 않나 조심스럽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neurodiverse 커플의 경우 더 많은 경우에 남성 아스피와 여성 정형인이 커플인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다른 영상을 통해 이야기할 기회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남성과 여성이 대화와 정서적 교류에 온도차가 있는데 거기에 뇌신경학적 차이까지 더해지는 경우 neurodiverse 커플이 겪는 갈등은 더 고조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 아스퍼거 증후군이 무엇인지에 대해 기본적인 개념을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제가 이 채널에서 이렇게 기본 개념을 이야기하는 것은 neurodiversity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서로 어떻게 다른 것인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는 이미 소통 불가인 남편과의 갈등으로 많이 지치거나 힘든 상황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차차 그러한 본인의 마음을 추스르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들과 제 경험들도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내가 많이 지친 상태에서는 상대방의 다름을 이해하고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닐 수 있죠. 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이 관계를 지속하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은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길은 상대방의 다름을 이해하는 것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